닉네임 풍자로 바꾸기 대 대한민국 정치 3시간 동안 풍자하기.
대한민국 정치 3시간 풍자하기.
진짜.
가능?
존나 잘 씹을 수 있어. 어차피 인생은 마지막이야.
<laughs> 이 개새끼들아!
인터넷 방송에 내일이 어딨어 거야. 넌 근데 연애 언제 해?
나?
응, 언제?
아니, 쉬지 않고 있지.
아, 지금도? ING?
나 원래 안 쉬어.
근데 그거 그렇게 건방지게 얘기했니? <laughs> 아니 근데 그게 그렇게
<laughs> 아니,
언니,
건방져야 되는 일이야?
연애.
언니 믿어?
약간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진짜야.
필요 없다. 또.
그럼 대시 들어온 사람도 없어?
왜 이게 뭐. 아, 솔직하게. 대시한 사람.
언니.
대시도 안 들어와?
<laughs> 콧구멍 개 꺼졌어.
이게 존나 억울한 거야. 나 솔직히 방금 전에 인정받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되게 행복하거든?
근데 약간 그거잖아.
뭔 대시가 들어와. 어디서 들어와.
야, 너는 되게 극단적이다. 아니, 뭘 물어보면은 이걸 믿어?
아니야,
이지라놓고 그래 믿어주면은 아, 이걸 어디서 들어오는데.
오해야. 아니야, 오해야. 너 지금 오해야. 그게 아니라, 그런 건 아니야.
아니, 애가 너무 극단적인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아, 이럴 거면 나가서 한바탕 해 그냥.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애가 잠깐만, 얘가
저.
팔 걷지 마. 왜 팔을 걸어?
나한테 지금 아니 씨발 야
그만해!
<laughs>
얘가
<laughs> 그만해!
아니, 나는 진짜 그래.
아니 얘가 잠깐만.
다 나
아니 씨발 내가 남의 방송을 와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예.
아, 진짜 이게.
아니.
쩡대 밸런스 게임.
정대부터 할게요. Let's going on. 여러분 잘 들리시죠?
Let's go, let's go.
중학생한테 패션 지적받기 대 랄랄한테 패션 지적받기.
이러면 탈락.
뭐야, 랄랄한테
<laughs> 아, 랄라한테 지역 받기.
말해, 말을 해. 왜? 탁재훈 대 제이홉.
야, 누가 했냐, 이거. 나는 탁재 형님.
아, 탁재훈이 낫다. 오, 제이홉보다?
너 지금 BTS 좋아해?
에? BTS.
아우! 아우!
BTS 제이홉님은 너무 이거니까. 나 근데 원래 제이홉님보다 탁재형님 더 좋아했어, 그리고.
오케이.
와!
내 방 귀엽게 꾸미기 대 내 방귀 야왕으로 보이기.
나 네 방이 약간으로 보이기.
왜?
나 유튜브 찍을래, 저걸로.
요즘 트림할 때 방구 냄새 나기 대 방귀 낄 때 드럼 소리 나기.
<laughs> 나 방귀 때 드럼 소리 나기.
왜?
미치겠네. <laughs> 아, 저거 유일무이하잖아.
유튜브 말고
아, 난 저게 더 좋아.
노력?
아, 재미없어.
왜? 자, 끝났고요. 자, 풍자님.
혼자.
남자친구 엄마랑 목욕탕 가기 대 남자친구 아빠랑 커플 요가하기.
남자친구 아빠랑 커플 요가하게 존나 잘할 수 있어요.
왜요? 캐나다 가서 마마미아 보고 오기 대 케냐 가서 헤이마마 추고 오기.
케냐에서 아우 hey mama.
왜?
아, 존나 잘 쳐요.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간다!
Yes, I be your woman.
아!
Yes, I be your baby.
잘하는 것. 아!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아!
You need that.
아, 랄라, 랄라, let's go!
Best believe
갈래.
잘하는데?
when you need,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사냥꾼이래.
야!
예.
아, 잘한다.
Wow! Wow!
나 결혼할 때 해마 쳐줄 거야? 결혼해? 아, 결혼하면.
I be on check, keep it in check.
그러면, 나 결혼할 때 둘이 축가 불러줘.
답가능이지.
Yes, somebody, body, somebody, Yes, body, body, yes, body, body.
야, 1, 2, 1, 2. 1, 2, 1, 2, 1, 2, 1, 2, 1, 2, body. Yes, the one.
너무 좋아.
우리 유튜버 쩡대의 친구 풍자입니다.
싫어! 랄랄이에요!
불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갈게요.
찰랑찰랑 위스키처럼
이거 뭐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야, 추천해주세요.
취하게 하노.
얘 뭐야? 얘 뭐야?
아이콘스 털기 대 아이키랑 댄스 배틀.
아이키랑 댄스 배틀!
왜?
야, 그냥 잘할 수 있어요!
아, 아이키가 댄스 너무 잘 추는데.
야, 오케이, 콜. 아이키 언니랑 어차피 이길 맘 없어. 하는 거지 뭐.
닉네임 풍자로 바꾸기 대 대한민국 정치 3시간 동안 풍자하기.
대한민국 정치 3시간 풍자하기
진짜.
가능.
존나 잘 씹을 수 있어. 어차피 인생은 마지막이야.
<laughs> 이 개새끼들아!
인터넷 방송에 내일이 어딨어 거야.
풍뎅이들의 먹방 대결하기 대 풍뎅이의 오뎅 찍어 먹기.
푸딩에 오뎅 찍어 먹기.
<laughs> 왜요?
아, 초년들이랑 못 놀아 나는.
못 먹어!
초년들 존나 벅차.
야,
우프우프 랄랄한테 주기 대 우파루파 분장하기.
우파루파 분장하기.
<laughs> 왜요?
야, 씨발. 우프우프 권리금 존나 비싸. 꺼져.
왜 나 안 술없이 곱창 32번 먹기 대 술 입고 곱창 배달 3시간 늦음.
야, 술없이 곱창 30원이지 뭘.
아이, 존나 빡쳐.
왜요?
야, 배만 채우면 되지.
라이브로 썰 100개 풀기 대 입으로 썰 100개 풀기.
입으로 썰매 끌기. 야, 이것도 엄청난 컨텐츠야. 가자.
<laughs> 어딜 가?
야, 가자.
어딜? PT 10시간 대 공복 10시간.
공복 10시간.
<laughs> 와우!
야, 마늘 수술을 했어.
진짜?
공복 10시간 껌도 아니야. 야.
완투완투 대 제로투.
아, 제로투!
<laughs> 왜?
내 섹시미를 보여줄 수 있잖아.
보여줘.
예, 제로투, 오케이.
<laughs> 보여줘. 오케이. 너무 잘한다, 진짜.
했어.
아, 너무 약해.
나 풍작기 좀 약했다, 근데. 당황을 안 하잖아.
와, 내가 본지 밸런스 개레전드.
아, 그래. 아, 오케이.
진짜로. 와! 라전드!
아, 라라라라라라.
미쳤어.
오늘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섹시했습니다.
랄랄만 취한 것 같아. 아, 진짜? 취한 거 몇 프로?
저는 그냥 취한 것보다 더워요, 이제. 그리고 나는 앞니만 살짝 왔다 갔다 하긴 하네.
이거 왜 왔다 갔다. 무슨
안녕하세요.
존나, 아니,
한라산이에요. 이러고.
소리를 하는 거야?
존나 뜬금없어.
지금 7병을 먹었는데.
아니, 존나 뜬금없어. 갑자기 뭔데?
7병.
저거 다 술살에 지랄하지마, 주쿠박스야.
아니. 아이, 야, 너무하네. 야. 아니야.
내가 랄랄방송 살리기 해야 돼?
아니야.
방송 꺼? <laughs> 진짜로 너무 행복해.
<laughs> 옛날에 좀, 뭐야, 입술 뭐야.
아니, 근데 얼굴은 예뻐.
또 치명적인 척 또 하네, 또.
안녕하세요. 몇 살이세요? 예? 아, 안 들려가지고.
34 씨발년아.
아, 34살. 아, 언니, 나 궁금해. 남자들이 진짜 있어. 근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진짜 어떡해, 언니는?
나? 잘래?
<laughs> 존나, 아니, 존나 너 그렇게 말해 물어보고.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
나는 그 과정이 싫어. 같이 뭐 술을 먹고 그 다음에 갑자기 바닥에 해장국집에 가서 소주를 마시.
막 재고.
아니 진짜 그러니까 이거 너무 웃겨.
아야, 랄라, 너무 재밌어. 그래서 뭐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진짜. 아, 풍자 언니, 아는 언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풍자 언니 있잖아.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아세요?
네. 아, 알아요, 알아요.
아!
알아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없어요, 지금.
어? 왜?
네.
그리고 오빠가 얼굴 많이 주냐.
알잖아.
어?
알잖아.
그래.
아, 진짜요? 왜 귓속말.
팬이었어.
아, 씨발.
언니, 오빠 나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왜, 아니, 뭐.
아, 존나 오나존 쪽팔려. 헐랭방구. 아, 가라, 씨발.
죄송한데 오나전이야? 오나전에 홀레말 누가 해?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 너무 옛날이야, 너.
언니, 찐텐으로 좀 해줘.
이거 찐텐인데?
얘 찐텐이야, 얘 내가 볼 때.
헐키, 헐랭방구. 아, 부끄러워. 뭐해?
아니, 근데 진짜 할 것 같아. 네.
아, 기반네, 진짜.
<laughs> 존나 킹받긴 하대.
아, 뭐 홀레말고 기반이.
교차한다?
언니 진짜 연예인 말고도 진짜 실제로도 많이 봤지?
교차한다, 이렇게?
누구?
뭐 허세 있거나 막 이런 사람.
아, 너무 많이 쳐. 너무 많고.
어때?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었어. 아, 누구 아시죠? 그러니까 아, 지금 걔 누구야?
아,
이러면서 아, 걔 있잖아. 되게 막 한 누구야? 아, 랄랄이요.
그래, 걔.
아니야. 유라.
아, 씨발, 이거 뭔지 알아. 개 씨발 극혐.
유라야. 지가 언제부터 랄랄이야.
아, 어, 진짜로?
옛날에서부터 내가 키운 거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유라 어땠어요?
아이, 랄랄이 옛날에 말도 하지 마.
알았어?
그거 남자한테 목맨 된다고 난리 버거치지 뭐 내가 하고.
랄랄이 그랬대.
랄랄이가 심하는 거야.
번호 불러. 번호 불러.
아니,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니야, 미안해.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뒷거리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번호를 떠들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번호를 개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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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불러봐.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야, 참아!
아니야.
근데 진짜 방송하다 보면 많은 유혹들이나 그런 허세 부리는 사람 진짜 많잖아.
너무 아니, 그거 맞아. 아, 왜냐면 나도 내가 쩡대니까 쩡대 얘기 안 하고 어떤 형이 나 좀 친한 형이 나 전화가 온 거야. 야, 대현아 어디야? 그래서 아, 네 형.
아!
와. 갔는데 말을 깔아놓은 거야. 자기가 뭐 몇 명 살렸고 뭐하고.
맞아, 너무 많아, 근데.
내가 술 먹었으면 얘기하는 거는 나 유라 되게 친해지고 싶었거든?
본 적이 없어.
근데 유라가 성격이 너도 알겠지만 되게 잘 재더라고.
근데 이런 애들은 뭔 줄 알아? 야, 술이나 한잔해, 나랑 미친년아.
응, 맞아. 맞아. 근데 솔직히 랄랄이 맨날 나 불러주잖아. 너무 고맙고 같이 재밌는데 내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랄랄한테 조금이라도 내가 그냥 난 얘가 얘 사람이 좋아서 하는 그러니까 좀 뭔가
근데 얘네 술 먹으니까 존나 진지하다. 나 오늘 오토바이 좀 타고 막, 한 번만 막.
랄토바이 출발합니다. 뒷바퀴를 들어주세요. 전방에 낭떠러지가
야, 소리 킬게요. 와, 뒤질 것 같아.
아, 여러분 너무 힘들다. 아, 땀이 비처럼 와요.
와, 와, 오늘 풍자 언니가 나 오늘 보고 손절할까봐. 와, 오늘 소감 말씀하세요.
좀 잘 어울린다, 근데. 네.
너무 족같고 족같았고 존나게 족같았다, 매우 족같았다, 굉장히 족같았다, 매우 very very 족.
너무 좋아, 쩡대님.
저는 너무 귀가 아팠는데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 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맞아.
여러분 너무너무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 진짜 존재미였네요. 진짜 힐링 방송이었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나 방송 생각 안 했어. 하면서 뭐.